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간이 참 잘 갑니다. 나이에 맞게 세월의 속도가 다르게 느껴진다는데 지금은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 나이에 맞게 세월도 속도를 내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몇 년 전 선물 받은 책으로 그때도 읽고 나서 좋은 기억이 남아 우리 애들도 읽으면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겠다 했던 책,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용기 있는 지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책 용기 있는 지혜는 그라시안의 총체적 정신세계를 보여주는 아포리즘의 내용들로서 전 세계 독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여기서 아포리즘 용어 하나 알려드리면 깊은 체험적 진리를 간결하게 압축된 형식으로 나타낸 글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격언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유명한 아포리즘은 히포크라테스의 첫머리에 나오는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다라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아포리즘에 대해서 정확히 알게 되었네요. 용기 있는 지혜, 이번에 다시 읽어봤는데요. 삶의 혜안을 주는 이 책은 어려운 용어도 없고 또 읽기가 쉬워서 사실 실용서적으로는 이만한 책이 없다 싶었습니다. 이 책을 정독하고 삶에 적용한다면 어른들은 큰 실책 없이 또 아이들은 지혜롭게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라시안은 스페인에서 태어났습니다. 의사인 아버지의 권유로 그의 형과 그라시안 역시 신부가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자식이 신부가 되길 권했다는 것이 저로서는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제 자녀들이 평범하게 사는 것을 원했을 것 같은데 자신은 의사이면서 두 아들을 사제로 만들었다니 어떤 분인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라시안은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했고 후에 인문학과 문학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는 첫 저서인 영웅론을 시작으로 정치가라는 책을 통해서는 통치자가 지녀야 할 덕목과 행동 규범을 제시하였고 사회에서 성공을 바라는 사람들이 갖춰야 할 덕목에 사려 깊은 자를 썼으며 삶의 지혜를 다룬 사려와 지혜의 책, 또 비판자 등을 출간하기도 하였습니다. 대부분 사회 현상들을 다루었던 책으로 그라시안은 집필 중에도 끊임없이 사제들과 마찰이 있었으며 그 갈등으로 인해 인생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했다네요. 그가 바라보는 시각에서 세상은 너무도 부정적이었고 위선과 기만으로 가득 차 있었으니까요.
성공해야 할 사람과 실패할 사람이 바뀌고, 이겨야 할 사람이 패배하고, 진실한 사람이 외면당하는 그런 세상으로 보였던 거죠. 이런 모순된 세상에서 살아가려면 늘 신중해야 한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인지 길을 열어준 그라시안의 생각으로 들어가 그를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야겠습니다. 책 표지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너무 늦은 것은 없으니 자기 자신이 목표를 삼은 것에 대해서 생각의 크기를 담으라고요. 그곳에 이르는 길을 매일매일 생각하면서 살아야 한다고요. 한 챕터 한 챕터 압축하여 정리를 해주었기에 소제목만 봐도 어느 정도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알 수 있으나 책 속에서 설명해 주는 것은 상황에 맞게 인용을 해주어서 생각하고 이해하는데 폭을 넓게 해주었습니다. 첫 시작은 표적을 벗어나지 않게 하라입니다. 사람은 무엇인가 대실수를 하거나 추태를 보였을 때 비로소 그 인물이 세상에 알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훌륭한 업적이나 선행보다도 한 번의 실책이나 어리석은 행동에 대중의 시선이 모아지고 또 세상의 화제거리가 되기 쉬운 법이니까요. 수없이 성공을 거둔 사람도 단 한 번의 실수로 인해 세상 사람들의 눈을 피할 수 없을 때가 많았다는 것. 최근 정치인, 경제인, 종교인들도 어찌 보면 이런 상황에 노출이 되어 많은 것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우리도 알 수 있었으니까요. 문제가 있을 땐 내일 생각하라. 당신은 문제를 보는 눈이 근시안적이기 때문에 한 템포 쉬고 나면 더 쉽게 풀린다는 얘기죠. 당신을 음지로 밀어내려 하는 사람과는 결코 가까이 하지 마라. 나를 견제하고 시기 질투하여 늘 음지로 깎아내리는 사람과는 함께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남에게 큰 기대를 갖지 말라고도 하죠. 세상에 감추어진 진짜 위험은 최선이 아닌 것을 받아들이고 남의 어리석음을 지나치게 덮어주며 무능함을 허용하고 타락한 사람들과 함께함으로써 자신의 고결함을 잃어버리는 것이 진짜 위험한 것이라고 합니다. 누군가의 뒤에 숨어 있으면 인정도 주목도 받지 못하므로 남의 밑에 있어도 자신의 빛을 낼 수 있는 자신의 자리를 찾아야 한다고 말하죠. 또 말을 적게 하라고도 합니다. 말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자신이 감당해야 할 결과가 적어진다고. 바람은 한쪽으로만 불지 않기 때문에 결국 자신이 한 말은 자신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실 말로 인한 실수가 참 많긴 하죠. 저는 이 말에도 공감이 많이 갔는데 명예가 걸린 일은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말라고 합니다. 믿을 수 없는 상대에게 자신의 명예가 걸린 중대한 일을 맡겨서는 안 되며 침묵이 주는 이점과 침묵을 깨는 데서 오는 위험에 대해 항상 동등한 입장을 취하라고 합니다. 따라서 신분이 비슷한 사람과 어울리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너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과 같이 하면 나도 모르게 시기와 질투, 적의를 내 마음에 품게 되고 또 나보다 약한 상대를 만나면 나에게 세심한 대접을 해주어도 내 마음이 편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행복과 불행은 늘 공존하는 것. 좋은 칼도 날이 선 부분을 주면 상처를 입히지만 무서운 흉기도 자루 부분을 주면 내 몸을 보호하는 수단으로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세상 평판이 좋지 않은 일에는 결코 손을 대지 말라고 하며 한 번의 기회에 모든 것을 걸어서도 안 되고 자신이 정당할 때에도 때론 양보심을 보여주라고 합니다. 또 눈을 통해 상대방의 마음을 읽을 줄 알아야 한다고 하고 눈동자의 움직임, 눈썹, 또 눈빛과 입술의 움직임, 이야기하는 태도, 또 손을 잡았을 때의 행동은 상대방의 의도를 전체적으로 드러내주는 것이니 주의를 기울여서 보라고 합니다. 저 역시도 사람을 많이 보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라 어떤 편견이나 선입견을 갖지 않으려 하고 또 얼굴 표정이 선하다고 해서 마음속에 악의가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살아온 흔적이나 흔적을 통해 인상이나 표정, 행동으로 배어나오는 것이기에 무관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꼬인 사람과는 상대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만나는 사람마다 발목에 그물을 치는 나쁜 버릇을 갖고 있고 극성스러운 허풍을 떠는 사람 역시 실제로는 말하는 것과 다른 삶을 살고 있을 확률이 높으니 곁에 두는 것은 위험한 일이라 합니다. 모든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무엇을 보아도 슬픔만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를 가까이 하고 또 누구를 멀리해야 할지, 무엇이 행복이고 또 무엇이 불행인지를 우리 스스로 분별해야 하며 어떤 길을 택할지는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것이 나이 먹는 거라 합니다. 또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나이값 하는 거고요. 나이값 하면서 사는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요즘같이 외부 환경으로 인해 미래를 예측하기 어려울 때는 스스로 행복할 거리, 또 추억할 거리, 감사할 거리를 찾아 자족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삶은 용기 있게 살아야 한다고 그라시안은 이 책에서 크고 넓게 또 깊은 지혜를 나눠줍니다. 두꺼운 책 한 권을 아주 간단히 서두 부분만 소개했는데요. 다음 유튜브에서 더 귀한 말씀을 한 번 더 담아보겠습니다. 분노하기 이전에 진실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세상에 대해 저항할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해주는 정신적 양식, 세상을 보는 눈. 오늘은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용기 있는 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